환경 생태도시 김해 조성에 관해서 세부적인 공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풀과 나무가 자랄 수 없는 곳, 물고기가 살 수 없는 곳, 그곳은 사람도 살 수 없습니다. 산업화의 부작용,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서 자원과 에너지 순환, 생태 환경의 복원은 지구촌 전체의 절박한 과제가 되었습니다. 우리 김해시도 이미 쓰레기 대란, 수질 오염, 이제 지속가능한 자연환경 보존을 위해 그리고 사람 중심의 친환경 생태도시 조성을 위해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세부 공약을 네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용지봉 국립자연휴양림 조성 사업을 조기 착공하고 연계해서 대통령 숲길을 조성하겠습니다. 김해 장유의 용지봉 국립자연휴양림 조성 사업은 산림청 100% 국비 사업으로 총 사업비 186억 원 규모로 1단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실시 설계를 마쳤고 이제 관련 인허가 행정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4월경에 착공 예정입니다. 차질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용지봉 국립자연휴양림과 대청계곡 유아숲 체험교육시설을 연계해서 노무현 대통령께서 일찍이 청년 시절에 고시공부를 했던 장유사까지 대통령 숲길을 조성하여 김해의 새로운 역사 관광자원으로 개발하겠습니다. 대통령의 숲길은 대청계곡 누리길 사업과 연계하여 장유사, 진례 용전폭포, 평지마을까지 총 24km 테마 임도를 연결하여 노무현 대통령이 젊은 시절 봉하마을에서 보리 한 마를 자루에 메고 장유사까지 걸어 다녔던 그 발자취가 어려있는 숲길입니다. 이것은 김해 시민의 산림복지를 확대하고 영남권 전체의 산림 휴양 문화를 활성화시키고 김해의 명품 숲길을 만드는 것입니다. 제가 노무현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관으로서 해내겠습니다. 두 번째는 조만강 생태복원 사업과 이를 연계한 수변공원을 만들겠습니다. 조만강을 생태교육 및 시민의 휴식, 힐링 공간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 조만강 생태복원 사업은 총사업비 227억 4천만 원으로 주촌면 원지교에서 명법동 정천교까지 총 5.36km입니다. 수생태 벨트 조성, 생태 호안, 생태 탐방로 조성하는 사업으로 조만강의 수질 개선과 수생태계 보전, 수변 공간의 지역 주민의 힐링 공간으로 만들고자 하고 22년 12월까지 차질 없이 완공되도록 챙기겠습니다. 더불어 조만강 생태복원 사업에 포함되지 않는 상류부는 시민참여 도랑 살리기 사업으로 보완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세부 공약은 화목 장류 맑은물 순환센터를 지하화하는 것입니다. 악취 제거와 경관을 좋게 하고 나가서 그 지상부에는 스포츠파크를 조성하는 것입니다. 김해시는 음식물 폐기물, 가축 분뇨, 하수 찌꺼기 등 유기성 폐기물 발생이 많습니다. 특히 가축 분뇨가 18년 말 기준 80% 정도로 가장 많이 발생하여 주변 주민들의 악취 민원의 주요 원인입니다. 저는 환경부 산하 한국환경관리공단과 협력 획기적으로 유기성 폐기물 혼합 처리 가스화 발전 사업으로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단계로 악취 발생 주요 시설인 혼합 찌꺼기 처리 공정을 먼저 지하화하고 2단계로 하수처리장 현대화 사업과 그 상부에 축구장, 야구장, 실내체육관 등 스포츠파크를 조성하려고 합니다. 혁신적인 환경 개선으로 지금까지 주민들이 기피하고 혐오했던 이런 시설들이 오히려 주민 친화형 또 환경 친화형 시설로 탈바꿈하고 우리 지역 주민들의 생활 복지가 체육 문화 시설이 확충되고 개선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김해 자원순환센터 장유쓰레기 소각장입니다. 주변에 친환경 에너지타운 만들고 복합 스포츠 센터를 건립해서 지역 주민들의 생활 여건을, 삶의 질을 획기적으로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친환경에너지타운 조성 사업은 김해 자원순환센터 주변에 21,484 평방미터의 수변공원, 물놀이장, 육아지원시설들을 조성해서 총 75억 원의 사업비로 21년 말까지 준공을 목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차질 없이 추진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 또 옆에 있는 골프 연습장 부지에는 총 사업비 100억 원 규모로 수영장, 헬스장, 에어로빅장, 그리고 옆에 실내 체육관까지 주민 건강을 위한 생활체육시설을 조성하는 복합 스포츠센터를 건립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예산이 확보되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친환경 생태도시 김해 조성과 획기적인 환경 개선으로 김해 시민들께는 건강한 삶을 보장하고 또 우리 아이들에게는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유산으로 물려줄 수 있도록 제가 징검다리 역할을 톡톡히 하겠습니다. 뚝심과 실력, 검증된 국회의원 저 김정호에게 다시 한번 김해를 위해, 김해 발전을 위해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집권여당 힘있는 원팀이 기필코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